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토요일 그 두 번째 출고 기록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제 삼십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후에 출고 드릴 예정에 있어요. 어떤 차일까요? 이렇게 시트만 보면은 어떤 차인지 아시는 분들은 전문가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링컨에비에이터 이천이십오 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네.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요, 서울 마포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세요. 어, 저랑 사는 곳이 똑같네요. 네, 진심으로 축하 축하 드리옵니다. 네, 십일월에 저희 전시장에 방문을 해주셔서 시승을 한번 해보셨고요. 그 에비에이터의 그 극강의 승차감, 지상에서의 비행, 구름 위를 붕붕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에어 서스펜션에 매료되셔서 링컨에비에이터 구매를 결정하셨습니다. 어, 색상은 블랙이에요. 그리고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스페셜 블랙 에디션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 모든 크롬들이 다 블랙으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너무도 아름다운 제 완전 one up이에요. 저 진짜 고민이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 리스 만기가 돼서 다시 익스플로러를 당연히 구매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조금 무리해서 이 링컨에비에이터 칠 인승 리저브 모델을 all black으로 탈지 너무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솔직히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해요. 익스플로러 플래티넘 야, 풀 체인지 모델을 탈까 아니면 링컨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을 탈까. 리저브는 근데 저한테는 조금 무리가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대표님께 막 사정 부탁을 해야죠. 좀 싸게 직원가로 좀 부탁을 <laughs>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플래티넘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약도 넣어놨고요. 네, 그래서 여담이 또 길었죠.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서울 마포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도 멋진 링컨에비에이터 이공이오 리저브의 all black 에디션 만나보는 시간 곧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주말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I feel higher than the ceiling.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토요일 그 두 번째 출고 기록입니다. 서울 마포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링컨에비에이터 이천이십오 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지금 일단 보시면은 all black이에요. 네, 일단 링컨의 지금 패밀리 룩을 사용을 해가지고 링컨 노틸러스 지금 풀 체인지 모델이랑 거의 유사한 듯한 그런 전면 그릴과 헤드라이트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링컨에비에이터 지금 리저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다이아몬드 요 링컨 엠블럼을 형상한 모델 모습이거든요. 요게 이제 회색 플라스틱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어, 블랙 레이블이랑은 재질 자체가 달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같은 경우는 전면 그릴 그냥 크롬으로 놔둔 것도 좀 고급스럽고 이쁜 반면에 리저브 모델 같은 경우에는 회색 좀 약간 좀 저렴한 듯한 그런 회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 시공은 거의 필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도 완벽하게 지금 전면 그릴이 블랙으로 완성이 됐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샌드브러스트로 일부러 모래를 뿌려서 상처를 낸 다음에 프라이머 회색으로 도색을 하고 열 처리 후에 블랙 도장 후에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입혀서 햇빛을 받으면 이 펄이 반짝반짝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크롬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도 여기가 이제 크롬으로 되어 있죠. 요것도 all black으로 지금 그 전면 그릴과 동일하게 도장 작업이 들어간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원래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요 부분. 네. 크롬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블랙으로 들어갔고요. 멋있습니다. 가운데 이제 중앙에 이제 링컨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로 남겨뒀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도 마찬가지로 크롬 뭐 무광 이렇게 막 섞여 있는 그 휠을 블랙 에디션 휠로 너무도 멋있게 완성이 됐고요. 사이드 하단에 여기도 원래 크롬이잖아요. 여기도 쭉 네 군데가 크롬인데 요것도 지금 블랙으로 쭉 변신이 들어갔고, 여기도 크롬인데 요것도 블랙으로 쫙 들어갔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있잖아요. 이 도어, 이 창문 테두리가 여기, 여기, 뭐 여기, 여기, 여기 이런 게 다 좀 다 크롬인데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블랙으로 변신이 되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roof rack도 마찬가지로 이 roof rack도 전부 크롬인데 블랙으로 됐죠. 그러니까 완벽한 all black edition이 완성이 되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썬팅, 원래 썬팅을 하게 되면 썬팅의 그 브랜드 스티커가 여기 이제 붙게 되잖아요. 그것도 요청을 안 하시고 깔끔한 거를 요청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서경욱 팀장님의 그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는 우측 하단에 붙여달라고 너무도 너무도 영광스럽고 감사하게도 해주셔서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는 역시 동일하게 트렁크 우측 하단에 붙여드리게 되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은, 이야, 이게 시트가 하비스트라는 시트예요. 하비스트가 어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지, 약간 갈색이잖아요. 브라운의 이 하비스트 시트랑 어 트렁크 풀 매트를 맞추기가 좀 애매해서 가지고 블랙으로 제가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 열 등받이부터 양쪽 사이드며 바닥이며 트렁크 도어까지 all black으로, 실밥까지 블랙, 어, 에스에스 원단으로 해가지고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고, 어, 일 열, 이 열에 친환경 코일 매트 시공이 들어가면서 기존의 매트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기존의 매트는 지금 트렁크에 넣어드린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광각미러 시공 뭐 당연히 들어갔죠. 광각미러 시공 당연히 들어갔고 전체 유리막 코팅까지 들어가서 한 네 시간 동안, 어, 기계로 작업이 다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우리 고객님이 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부분이 이 후면부의 테일라이트인데요. 테일라이트를 스모그 테일라이트 시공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일단은 안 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남겨뒀는데, 개인적인 제 취향은 스모그 테일라이트를 만약에 했으면 어땠을까, 좀 더 좀 블랙블랙하면서 더 멋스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조금 살짝 아쉬움은 들어요. 여기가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약간 더 거무스름하게 만드는 스모그 테일라이트 시공, 요것도 한번 우리 고객님분들 많은 관심 한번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와, 이 라인 자체가 너무 아름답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네, 링컨 에비에이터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역시 에어 서스펜션인데, 저희 브랜드에서 뭐 내비게이터도 안 들어가고 익스페디션도 안 들어가는 에어 서스펜션이 유일하게 링컨 에비에이터만 들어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정말 극강의 승차감을 자랑하는 너무도 가장 뭐 저희 브랜드에서 고급스럽고 뭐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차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새롭게 펼쳐지는 링컨 라이프에 저 서경욱 팀장이 저 시작부터 마지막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 가득 건강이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일월 십일일, 네, 토요일 그 두 번째 출고 기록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all black.